안녕하세요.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서연이화입니다. 서연이화는 자동차용 내외장 부품을 전문으로 생산하는 업체입니다. 주요 생산품은 도어 트림과 시트로 보시면 되겠고요. 월봉으로 차트 보시면 과거 상장 이후에 한번 크게 눌렸다가 다시 올라오는 흐름이 되겠습니다. 자, 일봉으로 다시 돌아와서 그래서 최근의 상황 보시면 이제 횡보 이후에 올해 초부터 가파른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만원짜리, 자, 만원도 안 됐었죠 사실. 그러다가 지금은 이제 3만원까지 찍고 살짝 내려왔는데, 자, 그러니까 오늘 같은 경우도 급등이 나왔다가 장 초반에 급등을 했다가 다시 한번 좀 윗꼬리 달고 내려왔지만 결국 상승 마감을 했다, 이렇게 되겠고, 자, 이제 우리가 중요한 건 앞으로도 이런 가파른 상승세를 좀 이어갈 수 있는 상황이 있을지 분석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오늘 뭐 꼭대기에서 잘못 들어가신 분들 제외하고는 지금은 물린 분들이 없는 계속해서 신고가를 경신하는 구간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앞으로 목표가를 어디까지 좀 설정을 하면서 어떤 식으로 익절을 해나가야 될지 투자 전략까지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수급 상황입니다. 한 달 기준으로 개인이 팔았고요. 기관이 샀습니다. 외국인은 중립적인 입장인데요. 자, 최근의 상황 보시면 그래도 좀 스탠스가 바뀌었어요. 이제 개인이 좀 들어와주고 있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고, 오히려 외국인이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기관 같은 경우는 이제 팔 때는 얼마 팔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도 매수 쪽으로 좀 보는 게 맞지 않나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현재는 개인과 기관의 매수 그리고 외국인의 매도 이런 좀 포지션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공매도 비중 살펴보시면 뭐 제로에 수렴하고 있습니다. 공매도 가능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공매도 걱정은 없어 보이고, 그렇기 때문에 대차잔고도 거의 변화가 없죠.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동사 재무제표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18년도 매출부터 확인해 보면요. 1조 8천, 1조 9천, 1조 9천. 자, 과거에는 좀 횡보를 했습니다. 그리고 재작년부터 자, 최근 3년 가파르게 올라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2조 1천, 2조 8천, 3조 3천 올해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영업이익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120, 210, 480, 660, 1500, 올해는 2200까지 한 번도 눌린 적이 없어요. 그래서 굉장히 좀 우상향하고 있는 굉장히 좋은 실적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당기순이익 같은 경우는 과거에 좀 적자를 기록을 했어요. 뭐 많은 적자는 아니지만 소폭 적자를 기록을 했었고, 재작년부터 개선세가 들어오면서 순이익도 최근 3년은 흑자 전환한 이후 굉장히 좀 좋아 보입니다. 특히나 좀 이 성장세가 굉장히 좀 가파른 기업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300, 600, 1800 이런 식으로 2배, 올해는 3배 이런 식으로 전년 대비해서 큰 폭으로 좀 개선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적에서는 상당히 우수한 기업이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고, 자, 부채 비율 보시면 150, 190, 180, 좀 과거에 살짝 부담은 있었어요. 근데 150, 150, 130 올해부터 다시 한번 또 내려와 주면서 이제 100 초반까지 가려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채 비율 그래도 올해는 특히 좀 양호해졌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고, 자, ROE 보시면 이제 순이익 적자를 기록했을 때 당연히 마이너스겠고, 그 다음에 자, turnaround 이후에 4, 8, 18 이런 식으로 가파르게 ROE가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아무래도 순이익이 아까 보신 것처럼 2배, 3배 이런 식으로 오르다 보니까 ROE 자체도 상당히 좀 가파르게 오르죠. 그래서 올해는 두 자릿수, 그것도 18까지 올라가면서 상당히 좋은 수익성 보여주고 있는 올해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자, EPS 주당 순이익도 마찬가지 흐름으로 보시면 되겠어요. 과거에 마이너스, 자, 올해 3년, 이제 최근 3년 상당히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다. 굉장히 좋아 보이고요. 자, 이제 다만 조금 아쉬운 거는 배당. 자, 배당이 일단 배당도 조금씩 올라주고는 있어요. 100원, 그리고 150, 올해는 210원까지. 근데 주가가 너무 많이 뛰었기 때문에 이제 배당 메리트가 크게 없어진 상황입니다. 자, 그러니까 작년, 재작년 한 2%가량 배당을 했는데 지금 올해 같은 경우는 이대로 배당을 하게 된다면 현재 종가 기준으로 계산해 봤을 때 약 0.8%의 배당 수익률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반토막 났죠, 배당 수익률. 그래서 여러분들 그냥 소소하게만 좀 챙겨가신다 느낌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올해 추정 PER은 4.48배, PBR은 0.7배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주가 value 상황은 여전히 저평가 구간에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많이 올랐음에도 실적이 너무나도 탄탄하고 이게 견조하기 때문에 실적이 너무 좋은 기업이기 때문에 아직도 저평가 구간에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동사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현대차 그리고 기아의 글로벌 공장 가동률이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그랜저, 코나, 아이오닉 6 등 주요 신차의 판매가 호조를 보이고 있으면서 동사도 수혜를 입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물류비도 효율적으로 집행하면서 이제 동사의 2분기 실적은 크게 늘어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데요. 네, 조금 수치적으로 보시면 2분기 매출액은 25.9% 증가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요. 자, 영업이익은 마찬가지로 전년 대비해서 자, 100.9% 거의 100% 2배 늘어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좀 크게 개선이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 2분기 좋아 보이고요. 자, 현대차의 이런 호실적 기대감이 자동차 부품주로 고스란히 전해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현대차의 2분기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해서 자, 34.4%도 크게 성장을 할 것으로, 그래서 4조 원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 기아도 마찬가지로 41.9% 크게 증가를 하면서 3조 1천억 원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제 1분기 기준으로 했을 때 서연이화의 매출에서 현대차와 기아차가 차지하는 비율이 88.3%요. 상당히 높죠. 그렇기 때문에 현대차와 기아의 실적에 좀 어느 정도 따라갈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주가의 이런 흐름 자체가. 그래서 앞으로도 좀 기대가 되고 있고, 이어서 국내를 포함한 인도, 미국, 멕시코는요, 차세대 전기차 생산 기지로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동사는 해당 권역의 생산 시설을 보유해 신규 수주 가능성이 높은데요. 이 북미 지역에선 현대차 그룹의 다른 OEM 기업들과 계약을 추진하면서 고객사를 좀 다각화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뭐 비중으로 봤을 때는 국내가 압도적으로 좀 많긴 한데, 그래도 우리가 해외도 무시할 수는 없는 거기 때문에 이런 해외 관련 해서도 우리가 좀 기대를 해보자, 이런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내용은요, 하반기 신형 산타페가 출시가 되고, 그리고 고객사가 인도 시장에서 생산 능력을 늘리면 이제 주가가 또 지금도 좋은 흐름 이어가고 있지만 향후에 또 추가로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겠다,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전반적으로 재료 자체는 상당히 좋고요. 일단은 최근 이슈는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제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투자 전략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규 진입에 있어서는 뭐 괜찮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싼 구간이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뭐냐면은 일단 지금 저평가 구간이고 싼데, 일단 과매수 구간에 진입한 지 조금 됐어요. 이제 한 보름 정도 됐기 때문에 일단은 들어갈 때도 조금은 조심은 해야 된다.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충분히 이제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기업으로 판단이 되고 있지만, 일단은 여러분들 뭐 단기적으로 좀 보시는 분들은 다른 종목 보는 게 맞다고 보고 있고, 일단 들어가실 분들은 혹시라도 지금 신규로 들어가신다면 무조건 좀 손절가는 그래도 잡는 게 훨씬 좋아 보입니다. 좀 짧게 3%에서 뭐 5% 이런 식으로 좀 짧게 손절가 잡고 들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웬만하면 이제 너무 단기나 스윙보다는 조금 중장기로 보셔도 괜찮은 기업으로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좀 여러분들 투자 기간 설정하시는 게 좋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신규 진입을 그렇게 좀 말씀드리겠고, 기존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 물론 지금 수익 잘 나고 계실 거예요. 근데 어디까지 보느냐가 이제 좀 고민이 되실 구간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일단 저는 위로 크게 열려 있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목표가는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목표가는 36,000원 보고 있습니다. 일단 여기 표시는 안 되는데 36,000원까지 이제 상승 여력이 있다고 보고 있고, 자, 일단은 중요한 게 뭐냐면, 자, 단기적으로 뭐, 이제 등락을 좀 반복하면서 올라가겠죠. 근데 일단은, 자, 전고점, 그러니까 오늘 꼭대기 라인이죠. 오늘, 자, 오늘 윗꼬리 맨 끝에가 3만원, 29,800원쯤이거든요. 그래서 요 라인을 좀 넘어선다면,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그냥 3만원 뚫고 올라간다면 여러분들 36,000원까지 분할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지금은 큰 비중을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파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이제 수익이 많이 나고 계신 분들만 한 30% 이렇게 좀 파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이제 33만원 좀 도달을 하면 요때부터는 이제 조금 여러분들이 팔기 시작해야 되는 구간이 아닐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3만원 도달을 하면 여러분들이 그래도 한 절반은 그래도 덜어내시고 익절해 주시고, 나머지 절반 비중으로 36,000원까지 이제 분할로 올라갈 때마다 분할로 계속해서 나눠서 팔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략은 이렇게 말씀드리고 목표가 36,000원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물린 분들은 뭐 따로 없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늘 같은 <laughs> 뭐 윗꼬리에서 잘못 들어가신 분들도 당연히 손절가 잡고 들어가야죠. 이럴 때는. 그래서 여러분들 그렇게 좀 급등할 때는 무조건 손절가 잡거나 아니면 아예 안 들어가는 거 항상 습관화 하시고, 따로 말씀드리진 않겠습니다. 자, 그래서 물린 분들은 필요 없을 것 같고, 오늘 전략은 여기까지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서연이화 위로 많이 열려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꾸준히 좀 보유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내용도 조금이나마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자, 오늘 장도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